마라.
핸드폰 쪽 아는 사람 있잖아.
기억 잃었다 나.
나 내가 찾아서 갈아버리네.
지금 25를 내가
<laughs>
궁금하기는 하네.
알뜰폰이야. 그럼 만약에 기기 변경으로 폰만 바꿀 거면
정말로 나 와, 잠들어도 내가 여기서 잤구나 이런 걸 기억을 하거든?
네, 할부금을 내야 되겠다.
핸드폰 얼마 정도
누가 날 깨우더라고 갑자기.
할인 얼마나 받아?
이것저것 끼고, 아니 근데 이게 알뜰폰
통째로 날라갔어.
아, 이 노래 들으니까 생각나는데 겨울이랑
통신사는 애초에 싸서 그 어플 있어요. 모요라고 한번 깔아보면
같이 누워 있다가
어.
그 통신사 옮겨도 되면 번호 이동해서 그렇게 갈 수 있고.
TV를 막 트는데 갑자기 이 노래가 딱 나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야, 씨, 별나에서 듣고 여기서 또 들어야 되냐 내가 이거.
아,
나 이거 차 타고 왔는데 라디오에서 나오던데.
어, 그러니까 이거
엄마랑 타고
오렌지다
은근히 듣는다니까.
왔는데.
오렌지.
우리 엄마가 이거 따라 부르길래 어씨 지겨워, 또 부르고 있네 엄마가.
어, 또 너무 많이 듣긴 했어.
나 너무 많이 들었어. 나 이제 노래 가사도 외워버렸어 아예.
어, 너무 많이 듣긴 했어 우리는. 어, 나도 나도.
좋은 노래야.
좋은 노래를 하루에 일주일에 4번 출간인데 4번 다 듣고 있어.
아, 맞아. 나보다 더 듣네.
난 저 노래 들으면 잘 수도 있어. <laughs>
아, 나 자고 싶다 진짜. 나 내일 하루 종일 자야지.
그때 요금 그대로 갈 거면 내가 한 곳에다가 해야 되나?
응. 아니 여기 더 저렴한 요금도 있고 더 비싼 요금도 있고.
내 거보다 저렴하지 않아?
부족하지만.
나 1,800원.
아 그래?
어디 거예요? 어디 알뜰폰? 회선이 어디야? KT 아니면 SK?
SK 아이즈 모바일 5기가에 100분 문자 50분 1,800원. 그래서 내가 지금 요금을 바꿀 필요 없어. 이게
그러면 기계를 그냥 따로 사는 게 맞아요.
그 기기를 따로 사야 되니까 그럼 할인을 많이 못 받지.
이게 완전 까망색이 아니야.
그렇죠. 지금 애초에 이게 할인 받는 게 얘가 다 통신사 묶여서 기계 묶이는 거니까.
아, 못 잡았다. 미안.
아, 괜찮아요. 제 배터리가 근데 12만 9천 원 들었어.
그러니까
이거 뭐지? 근데 갤럭시는 좀 싸요. 10만 원 안쪽으로 살 수 있어요.
다들 뭐 하십니까?
갤럭시를 10만 원 어떻게 사?
그리고 얘는 액정 깨져서 부품용이 많아가지고 그거 당근에서 3만 원 주고 사가지고 또 갈면 돼. 그러니까 모요라는 요금제 그 추천해 알뜰폰 추천하는 데가 있는데 거기서 1차적으로 보고.
아, 좀 낫다 그러니까.
어.
아니 하는 게 너무 귀여워서. <laughs> 다시 태어나 너를 사랑해도
머리색 바꾸니까 되게 이쁘게 나온다.
날 주겠니? 실제로는 족같냐?
아니 아니 화면이 되게 이쁘게 나온다고.
<laughs>
너 처음 봤잖아요 머리 바꾼 거.
나 지금 7년 만에 머리 색깔 바꾼 거야.
이거 훨씬 나은데? 그 빨간 머리랑 노란 머리보다?
내 반쪽 반머리도 해봤는데.
나 그거 해보고 싶어. 무지개색 머리.
나 무지개 됐었는데.
나 하고 싶어 무지개.
너무 모자라니까.
중고로 핸드폰 따로 사는 게 그러면 싸요.
네, 보라찡. 너무 또 부족한 사람 그댈 지키고 싶은 내 맘.
이건 좀 별로야. 내 비번 너무
머리 색깔 7년 만에 바꿨습니다.
응?
탈색 이제 그만하려고.
형님 탈색 더 하면 안 돼요.
탈색 그만하면, 더하면
머리 녹아.
내가 머리 탈색하는 게 아니라 탈색이 나라는 것 같아.
그리고 다음에 살 때는
델 25가 지금 24만 원.
플립인데 다음번에는
아, 플립 안 사. 난 플립 절대 안 사.
도라지 만취 상태로 오이치겠군요.
내가 내 인생 최대 후회하는 게 플립.
우리 엄마도 지금 이거 쓰고 있는데 플립 배터리 개빨리 닳아.
이거를 올쳤다.
플립 자체가 어쩔 수 없어.
델 25가 아, 목이 물렸어.
마음 가다듬기
아이씨.
전까지만
진짜 애플킬러 없나?
발라드 좀 듣다가
없는 것 같아.
아니 필요 없고 이거 내가 사다 놓은 건데 왜 자꾸
이게 뭔데?
공용으로 써주는 거야?
잘 챙겨놔.
자꾸 저기 옆방에 갖다 놨는데 여기에 와 있어.
친구야?
일요일은 비 온다는데.
일요일날 우리 엄마 아빠 안동에 마라톤
델 25 플러스 울트라 플러스.
정건우 안녕.
25는 아직 비싸요.
이게 가서 거기서 아무것도 안 하고 폰만 하면 할인을 1도 안 해준다는 거지?
지금 이 가격 여기서 쿠팡이 더 싼 거예요.
아, 이거 이게 아무것도 없네 나.
삼성보다.
힐링 영상. 나는 힐링 영상 하면 다
자급제는 뭔가요?
자급제가 그냥 공기계 통신사 안 끼고.
자연밖에 안 나와.
아, 100만 원?
여보세요 나야.
근데 이번에 나온 아이폰 17 가격이 이거랑 비슷하니까 6만 원 차이 나니까 아직 비싼 거예요, 갤럭시가.
이거로 틀어야지.
새 거가 사면. 통신사 지원받고 사면 당연히 더 싸죠. 싼데 그만큼 내가 요금을 추가 요금제를 써야 되니까 10만 원짜리가 더 써야 되니까.
안녕하세요. 제 하트를 다시 만들어줄 수 있나요? 반은 네가 만들어라, 자식아. <laughs> 반은 내가 만들 테니까 반은 네가 만들어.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내는 건 똑같아요. 나중에 내가 부담하는 거. 지금 부담하냐 아니면 요금을 할인받아서 부담하냐.
러브라고.
그러니까.
뭐 이 노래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장점이요.
따지고 보면 100만 원이 싼 거지.
똑같아요.
3만 원씩 2년 썼다고. 3년, 3만 원씩 2년이면 14 곱하기 3.
3만 원도 아니에요. 10만 원씩 써야 돼요. 6개월 동안.
으라차차.
6만 원.
<laughs>
24에 6에
라차 라차 으라차차.
라이라이 차차.
라이라이 차차?
6만 잡아도 140.
해병인데 그거. 라이라이 라이라이.
야, 이 자식아.
그래서
야, 나 그래서 좀 빠진 것 같은데. 사촌이 누군데? 사촌 데리고 와.
3에 지금 괜찮은 거는 24.
사촌님.
얘 FE인데 얘도 괜찮은데?
이게 뭐야?
팬 에디션이라고 약간 성능 조금 떨어지는데 모든 기능이 압축된 거.
홀쭉이가 될 거다.
S24 있고 25 FE도 있고. 근데 얼마 차이 안 나니까 이거 사도. 근데 디자인이 안 바뀌었어요. 거의 똑같아요.
좋은 언니.
배터리도 용량 크고 무상 판매가 되니까.
갑자기 업하고?
아, 내일 올라갈 거든?
25 플러스?
내일 뭐 불꽃 축제인데 어, 길 존나 막힐 것 같아서 안 올라가.
여의도? 어,
배도 아프고.
그래.
러브라고.
나 진짜 주기적으로 아픈 것 같아.
내가 그래.
살날이 다 됐나?
그래서 이번에는 건강하게 가려고 내가 7월부터 운동하려고.
이거 위에 거, 이거 위에 거 끄자.
건강, 건강, 건강.
좀 레이저 켜줘.
이거. 테두리.
해소리? 아,
어.
보상금액 13만 원.
고양아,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
뭐?
뭐가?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
이거 보상금액 53만 원.
이게?
응.
반납하면서 깎아준다고?
응.
오, 그런 게 있어?
아우, 나 참.
근데 그래도 한 70만 원?
반납하고 뭐 사는데?
S25 FE. 왜 혼자 해?
이것도 가격이 좀 다 뿌려봐.
17 못 사겠어.
이거부터.
이거 말고 우리 페브리즈 에어 있지 않았나?
야, 이걸로 뿌려, 이걸로 뿌려.
그걸로 뿌려.
아, 됐어. 그걸로 뿌려.
이걸로 뿌리라고?
어, 그거 속상한 거야. 그게 나아.
세니야, 얘가 시나모롤이야?
응.
시나몬이 귀엽잖아.
어, 나 그래서 하얀 거 좋아해.
아, 이거 산도깨비 냄새인데?
어,
좋은데? 나 차에 있는데 이거?
입구부터, 입구부터, 입구부터. 아.
조금만 이따가 방금 뿌려놨어. 이미 뿌려놨어.
효진이 안녕. 소인이도 안녕.
괜찮죠?
어, 아우.
듬뿍듬뿍 뿌렸어.
가게는 향이 좋아야 돼.
일단 담배를 안 펴야 돼.
어?
일단 담배를 안 펴야 되겠다.
너가 왜 아픈 줄 아냐? 너 왜 자주 아픈 줄 알아?
모르겠어.
쓰잘데기 없는 소리를 많이 해. <laughs> 어? 뭐가?
나 왜 자주 아파?
너?
이별했어.
넌 별로 아파 보이지가 않아. 너는 둘이 비슷해.
말이 심하네요.
<laughs> 둘이 비슷해.
아, 고맙습니다.
야, 솔직히 비슷해, 그지?
아니야.
쓸데기 없는 소리 자주 하잖아.
고맙습니다.
그럼 할 말 안 한 말.
아니, 안 비슷해요. 달라요.
어?
많이 달라요.
아니,
아, 왜 이렇게 말을 또 서운하게 해?
응?
말을 또 서운하게 해. 아, 닮아갈 수도 있지.
맞아. 그래, 둘이 맨날 아픈 거야.
그 주방이 닮아갈 수도 있지.
존나 무서운 소리 한다.
맞아? 그지, 블루가? 얘?
야, 변명해, 빨리.
야, 헛소리 많이 했던, 예전에 많이 했던 사람으로서 얘기해줘.
변명해줘.
헛소리 하면 아픈지 안 아픈지. 일이 잘 풀리는지 안 풀리는지.
나 일은 잘 풀려.
어? 뭘 잘 풀려? 몸이 안 좋은데 뭘 잘 풀리는 거야, 씨. <laughs> 어?
그래서 운동하려고. 10월달부터.
어? 운동할래, 나랑?
안 그렇습니까?
달리기 하자, 나랑. 나랑 20km씩 뛰자.
20km 무리야.
일주일에 딱 한 번만 20km씩 뛰자, 나랑.
일주일에 한 번?
한 번에 20km 뛰면 5일 나눠서 뛰는 것보다 차라리 한 번에 뛰는 거야.
10km만 뛰어. 20km 뛰니까 아픈 거야.
20km는 일주일에 한 번은 할만하다.
아니면 나랑 100km 자전거 탈래.
쟤는 아픈 이유가 있어.
하루에 100km 못 타. 나 그럴 시간이 없어.
좀 쉬는 날. 나랑 남한강 가자. 거기 아저씨들 막걸리 먹고 자전거 타는데 존나 무서워. 비틀비틀 거리는 거야.
아, 맞다. 야, 야, 요즘
10시까지만 방송해야겠다. 정신을 차리고.
핸드폰 보여줘.
나 여기 앉아.
야, 갈배 다 먹었냐 우리?
그거 다 먹었을 거예요. 다 먹었을걸요?
와.
근데 그거 누가 먹은지를 모르겠어요.
야, 그럼 음료수 다른 거 나 뭐 하나만 주면 안 되냐? 아, 맛있는 음료수 먹고 싶은데.
이왕 영등포 왔는데
어디 가는데?
어디 갈까? 추천 좀 해줘.
어? 또 딴 데 가서 돈 존나 쓸라 그러지.
추천 좀 해줘. 어?
딴 데 가서 돈 존나 쓸라 그러지. 그래, 네가 아픈 거야.
왜?
어?
왜?
응. 내가 아픈 거랑 똑같은 거야. 참고 사는 거랑, 어?
약물 처방으로 그냥 약 빨았다.
똑같은 거야. 땡.
아, 나 같은 결인가?
번아웃은 나와 맞지 않는 일을 했을 때 오는 거고, 아픔은 다른 말을 하거나 아무튼 뭐 설명을 못하겠다.
아니야, 할 얘기 없는 것 같아서 지게차
술 많이 드세요?
블루에
되려고.
술 많이 드세요? 이미 술 드신 것 같은데.
근처에 지게차 자격증 있는 사람 없냐?
최소 한 병 드셨죠?
어?
탈색 그만하려 그런다.
아, 진짜? 야, 근데 센세 검은 머리 되니까 되게 적응 안 된다.
왜? 이거 완전 검정색 아니야.
아, 그래? 야,
나 완전 흑발로 하면 이상해.
좀 다른 사람 같아요.
차분해 보이냐?
제가
그건 말 차분하게 해야겠다.
벤츠 23까지 내려가면 그래도 살만해요.
그래서 검정색 절대 안 하려고요.
안녕하세요. 어?
검정색은 안 하려고. 다행이다. 내년까지 검정색 할 계획이 없었는데 다행이다.
다른 상황을 보여도 하려면
전 다이슨 드라이기가 없습니다. 안 써봐서 모르겠어요.
얼마야?
카리가 67만 원.
다이슨 드라이기?
어.
존나 비싸네.
근데 좋은지 잘 모르겠어.
사줘.
이 색깔 갖고 싶었는데.
사주고 써보라 그래.
처음 봐.
다이슨 청소기도 안 쓰고 있는데.
근데 또 무거워가지고.
어우, 비싸다. 드라이기가 머리만 말리면 되지 무슨. <laughs> 그냥 바람 나오면 드라이기지 뭐. 나 어릴 때 선풍기로 말렸는데 뭐.
오래 걸리지 않아?
어? 어릴 때 금방 말랐지.
주문 같다.
심심한가 봐, 크로미. 시간을 건너.
고양아 심심해?
어?
내가 보는다고? 나 가자. 나 이제 안 달고 다니고.
어? 나 무슨 할 말 있어.
카톡이
카톡 온다.
얘가 뽑은가?
놓지 말아요. 나빌 안녕.
이발 왜 또
어?
누구?
어?
야, 나 어디 가야 돼? 야, 영국파.
나빌 나빌 뭐해?
레드 페퍼.
씨발, 영국파 아니잖아. 왕성자 개새끼야.
다 요즘 레드 페퍼 괜히 안 오고.
씨발. 너 씨발. 아, 이건 사전 조사를 받아줬어야 돼. 뭐, 아무 일이 필요 없다고!
야생 한번 갔다 오고.
아니?
시에. 그 야생이야.
나 좀 이따 뭐야, 나 9월달 가려고. 9월달 가려고. 영국은 존나 지금 이왕 왔는데
알았어.
너 할 말 없잖아?
어?
너 할 얘기가 있냐? 알잖아.
내 그거 때문에 가려다가 말았어. 바로 깎고 있어.
오랜만에 리본 가지고.
아니, 씨발, 그거 화장하면 안 됐었잖아.
로드샵 싸구려 화장품 쓰다가 백화점 화장품 써본 느낌이라면 이해하겠니?
아,
이해하게 사달라고. <laughs> 이해를 시켜줘.
영등포는
아, 온 김에 이거 봤어.
왜?
어제 신호가 화요 주고
적 없었죠.
일하고 싶죠.
나 잠깐 음료수 좀 갖고. 목이 너무 말라.
야, 이거 야,
난 내가
명절 때 어디 있어?
그거 왜 이렇게 흐리지 근데?
너 근데 언제까지 가?
나 수요일 날. 바로 씻고 가야지.
아, 그러니까 명절 때 충유할 거야?
<clears throat> 어? 나 7년만? 7년 정도? 7년 만에 까만 머리다.
이사하면 즐거운 이거네.
이거 완전 까만색도 아니야. 야, 우리 추석 때 송편 빚자. 그거 뭐야 그거?
어제 신호가 주고 간 거야.
응?
화요 한 병 주고 갔어, 신호가.
신호?
그, 양언니,
아, 신호 왔었어?
다빈이랑 놀다 갔어. 이거 하나 주고 갔어.
그래? 나는 왜 안 줬지?
없었잖아.
<laughs> 무슨 술이야 그게?
화요, 53.
우와.
얘 나 독주 좋아하는 거 알아, 서연아.
감사합니다, 블루님. 어?
나 독주 좋아하는 거 알아.
먹어보자.
뭐 먹어볼래?
일단 먹어보자. 이게 화요야?
어, 하에 53.
53도야? 야, 그거 세린아, 우리 저기 그거 갖고 와. 빠용 얼음잔.
얘기해?
어.
엄마랑 몇 개?
야, 블루 나가, 자식아! <laughs>
유리야. 유리로 사왔어, 니네. 미련하게.
어, 우리 그때 봤던 거 플라스틱 아니었어?
만져봐.
유리래.
그래?
나 이거 버려줘.
에이, 뭐야, 또 쓰다가 뭐.
근데 여기서만 바에서만 쓸
바에서만 쓸 거니까, 그러니까 그 쓰면서 이게 모자르면 까라 그런 거야, 얘가.
이게 던지고.
화요 53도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호야, 잘 먹을게. 그래. 먹고, 서연아, 너 필요하면 주방에 놓고 먹어라.
신호 누구랑 왔어?
다빈이랑 놀다 갔어.
우리 직원 다빈이?
어서오세요.
어.
어제 자민이 왔다 갔어요. 어, 자민이 왔어?
안녕하세요. 어, 어제 다빈이랑 갔어.
안녕. 아, 편한데 앉으세요. 여기.
어, 자민이 왔었어?
어.
어?
여자가 원하는데 앉아야 돼. 아니 그러니까 여성이 앉을 때 앉아야지.
생구라.
와인 냄새가 나는데?
53도잖아.
왜 와인 냄새 나는데?
봐.
오,
어. 근데, 독해.
줘봐.
그거만 알고 있어. 여기 따로 놨잖아.
그리고 53도를.
이거 와인 냄새 난다.
신호야, 먹을게.
잘 먹겠습니다.
사진 한 장 찍어야겠다.
잠깐만, 내가 먹어보고 바로 말해줄게.
오, 달달하다.
맛있어.
일단 향 먼저.
독도소주 파란색 이런 느낌이야.
그때 하자 적당하게.
향은 <laughs> 그냥 알코올 향이야. 아, 술이구나.
냄새 맡아봐.
아.
괜찮지?
오, 나 봤어.
괜찮지?
와인이야.
마셔봐, 한번. 마셔봐, 괜찮아, 이거.
와인이야, 진짜.
진짜 맛있어. 내가 그래서 화요도 그렇게 좋아하는 거야.
오.
어,
안녕. 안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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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53도는 무리인가 보다. 소주 좋아하는 사람 좋아할 것 같은데 저한테는 안 맞는 것 같아요.
QR 뜯었어요? QR 뜯었어요? QR 뜯었어요?
뜯겼냐고?
네.
그냥
근데 메뉴판도 달려있잖아. 이게 QR을 찍었을 때 있는 거랑 메뉴판에 있는 거, 메뉴판 업데이트 때 안 보이는 게 있어.
귀여워.
괜찮지 않아? 넌 입맛에 맞니?
응. 근데 맞는데 내가 오늘 많이 못 먹겠어.
남으면 이거 지방에 먹으면 먹어.
대로 생각한 대로.
천천히.
야, 취했다. 큰일 났다.
어쩌면 꼭
이거 53도야, 근데.
이거 와인 냄새.
근데 53도야. 맛은 좋아, 먹어봐, 진짜. 소주 같지 않아.
타 먹어볼까 살짝.
이런 거 보고 우리가 술 못 하는 거야.
이런 또 세지잖아.
아니, 화요는 <clears throat> 증류수기 때문에 뭘 타먹으면 위스키보다 더 빨리 취한다.
아니 살짝만 타 먹어. 나 많이 안 탔잖아.
그리고
맛이 약간 그 조각돼. 그 단맛이.
<laughs>
오, 괜찮다니까 이거?
난 센데?
53도예요.
이거 먹어요. 콜라 살짝 타서 먹어.
아, 못 먹겠어, 소주는.
근데 53도야.
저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아, 지금 요리 안 되는 거 없어, 진짜.
손절 안 찍히는 건 다 돼요.